위대한 당의 령도 밑에 자력부강의 한길로 힘차게 나아가는 내 조국의 모습을 전해주며 온 세상에 울려 퍼지는 우리의 시대요. 하다면 이 시대어들에는 어떤 의미들이 깃들어 있는 것이겠습니까?
여기는 우리 인민 누구나 즐겨 찾는 평양 제1백화점입니다. 언제 와봐도 질 좋은 우리의 제품들이 가득 차 있어 찾아오는 사람들을 기쁘게 해주고 있습니다.
신발을 사 신을 때마다 여기에 찾아오곤 합니다. 처음에는 수입산 신발을 신었댔는데 여기 백화점 신발을 신은 다음부터는 다른 신발을 신고 싶은 생각이 없었습니다. 우선 신발이 가볍고 그리고 편리하고 질이 좋기 때문에 저뿐 아니라 우리 온 가족이 여기 백화점 신발을 신고 있습니다. 특히 매봉산 구두, 이 구두가 매우 좋습니다.
제가 외국산 화장품 부작용으로 3, 4년 동안 화장을 못했습니다. 그 어떤 화장품도 맞지 않아서. 그러다가 이게 일백화점에 와서 우리의 제품을 썼는데 정말 저도 놀랍게 그 정전의 그 모습을 찾아볼 수 없게 정상 피부로 완전히 개선됐습니다. 범양기나 은하수, 팔선녀 우리 화장품들이 질이 현저히 높아지는데 정말 우리 것이 좋습니다.
우리 백화점에서는 해마다 전국의 300여 개 단위에서 생산한 3천여 종의 질 좋은 여러 가지 소비품들을 인민들의 수요에 맞게 봉사해주고 있습니다. 경애하는 최고 영도자 동지께서는 2013년 3월에 열린 전국 경공업대회에서 생산 계획을 수행한다고 하면서 생산량에만 치중하고 소비품의 질을 헐시하는 그릇된 경향을 철저히 경계해야 한다고, 우리 인민이 쓰려고 하지 않은 그런 질이 낮은 상품은 아무리 많이 생산하여도 소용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최근 생산 단위들에서 정말 저조마다 질을 높이기 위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러다 나니 모든 상품들이 질이 그전보다 훨씬 높아져 인민들이 좋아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우리 백화점을 찾아오고 있습니다.
인민의 요구와 리익, 이것은 우리 당의 모든 사색과 활동의 출발점이며 창조와 건설의 절대적인 기준이었습니다. 하기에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제7기 제5차 전원회의에서도 우리 당은 모든 부문 모든 단위에서 선질 후량의 원칙에서 생산물, 창조물의 질을 높이는 데 선차적인 힘을 놓을 때 대해서 또다시 강조했습니다. 선질후량, 여기에는 우리 당의 인민에 대한 끝없는 사랑이 응축되어 있습니다.
경애하는 원수님께서는 부류의 거전 쪽으로 오자 강성국가 건설의 요구에 맞게 생산과 건설에서 질을 높일 때 대하여 해서 오늘 우리 인민은 살림집을 하나 쓰고 옷을 한 벌 해 입어도 사회주의 생활양식과 시대적 미감에 맞는 질 높은 것을 요구하고 있다고 하시면서 높아가고 있는 인민의 질적 수요를 원만히 충족시키자면 생산물과 건설물의 질을 결정적으로 높여야 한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시대는 발전하고 사람들의 문명 수준도 날을 따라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생산물과 창조물의 질은 곧 나라와 민족의 문명 정도와 발전 정도를 평가하는 척도로 되고 있으며, 이것은 자기 곳에 대한 애착과 함께 민족적 긍지와 자부심도 낳게 하는 요인의 하나로 되고 있습니다. 세계를 앞서 나가려는 경쟁심과 배짱도 자기의 것을 애용하는 과정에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선질후량이라는 말의 참뜻을 음미해 볼 때마다 저는 경애하는 원수님께서 삼지연시 건설장을 찾으시었던 2018년 10월의 그날을 잊을 수 없습니다. 그때 경애하는 원수님께서는 건설장의 한 아파트를 돌아보시었습니다. 현관 담벽의 외장재 색깔이 곱다고 하시며 계단을 오르시던 경애하는 원수님께서는 문득 걸음을 멈추시고 올라오는 일꾼들을 유심히 살펴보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시던 경애하는 원수님께서는 아무래도 이 마지막 계단이 조금 높아진 것 같다고, 그래서 동무들이 올라오면서 발이 걸렸다고, 계단 시공을 이렇게 하면 아이들이나 늙은이들이 계단을 올라올 때 넘어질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설계상 착오가 아니라 시공지도에서 걸린 문제라고 하시면서 마지막 계단의 높이가 높아지거나 낮아질 것 같을 때에는 계단을 균등하게 해야 한다고, 삼지연시 건설에서 기본은 인민들이 쓰고 살 살림집을 손색 없이 꾸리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설계상 요구와 시공의 질이 담보되어야 한다고, 건설자들은 보이지 않는 구석구석까지 자기 양심을 정히 고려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후 일꾼들이 마지막 계단의 높이를 재어보니 15mm 정도 높아졌다고 합니다.
높아진 마지막 계단의 15mm. 매일 오르내리는 건설자들도 일꾼들도 감축하지 못한 크지 않은 차이였습니다. 하지만 우리 인민이 향유할 모든 건설물의 설계가, 시공주, 건설주가 되신 경애하는 원수님께 있어서 그것은 절대로 허용하실 수 없는 커다란 오차였습니다.
이뿐이 아닙니다. 경애하는 원수님께서는 양덕 온천 문화휴양지 건설장을 비롯한 여러 건설장들을 찾을 때마다 선행 공정인 설계에서부터 세상에서 좋다고 하는 모든 것을 다 참고로 하여 세계적 수준으로 완공하도록 하여 주셨으며, 건설에서 주먹치기, 경험주의에 매달리지 말고 건설 범법과 기술 규정의 요구를 엄격히 지키도록 정리적으로 지도하여 주셨습니다. 숫자 맞추기, 날짜 맞추기에 매달려 속도 일면만 치러서는 안 된다고, 다른 사업도 마찬가지지만 특히 건설사업 부분에서 거칠애식, 깜깜한식에 매달려 실수 없이 건설을 진행하면 모르는 날 인민들로부터 두고두고 욕을 먹게 된다고 늘 강조하시곤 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생산물과 건설물의 질을 보장하는 것은 곧 인민에 대한 관점 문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생산물과 건설물의 질을 보장하는 문제는 곧 인민에 대한 관점 문제이며 그 질은 세계적 수준으로 되어야 한다. 이것이 바로 경애하는 원수님께서 밝혀주신 생산과 건설에서의 질에 대한 기준이었습니다. 경애하는 원수님께서 원산 구두공장에서 몸소 달아보신 신발의 무게와 성도원 종합식료공장에서 일깨워주신 과자의 색깔, 장전거리 45층 아파트의 맨 우층에서 가려들으신 창문의 바람소리. 정말 우리 인민이 요구하는 것이라면 무엇이든 최상의 수준에서 생산하고 만년대기로 건설하며, 세상에서 좋은 것이라면 우리의 것으로 더 좋게 더 많이 만드는 것. 바로 여기에 우리 당이 내세운 선질후량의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 당의 인민사랑이 철저히 구현된 노동당 시대의 시대어 선질후량. 여기에는 우리 인민들이 세상에서 제일 훌륭한 것을 쓰고 살면서 세상에 부름없는 행복을 마음껏 누리게 하려는 우리 당의 숭고한 의지가 깃들어 있습니다.